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나사로를 장사 지낸 무덤에 이르렀습니다. 그 무덤은 굴이라 돌로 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마르다의 이 고백은, 대답은 예수님의 뜻을 전혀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대답이었습니다. 오늘 마르다는 입술로는 예수께서 부활에 대해 가르치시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라고 분명히 고백했지만 그녀의 행동은 아직 예수님을 철저하게 믿지 못한 그런 신앙이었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런 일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겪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게 될 때 우리는 먼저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이런 그 신앙적인 습관을 가져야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이, 일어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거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항상 생각해야 하는데, 우리는 매 순간순간 그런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불신앙의 행위들을 하고 있지 않는가. 우리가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믿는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고백이 때로는 오늘 마르다처럼 믿기는 믿지만 현실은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죽은 지 나흘이 되었으니까, 벌써 냄새가 나고 있으니까 돌을 옮겨 놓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현실이 어떠하든지 이미 모든 게임이 끝나버렸다라고 할지라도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대로 순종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입술의 믿음이 아니고 행함의 믿음을 더 기뻐하심을 깨달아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면 무조건 순종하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마르다 예수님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라고 고백했지만 그의 고백은 입술의 믿음이었고 행함의 믿음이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교훈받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시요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입술의 믿음뿐만 아니라 행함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